군대에서 부사관으로 복무하며 처음 배정받은 독신 숙소 1인 1실이라는 점에 기대가 컸습니다. 방은 깔끔했고 시설도 좋아 보였어요. 방에 들어서는 순간 잠깐 묘한 위화감이 들었지만 피곤한 몸을 이끌고 침대에 누웠습니다. 그냥 기분 탓이겠지. 그렇게 저는 첫날 밤을 맞이했습니다. 한 시간쯤 지났을까요? 갑작스럽게 숨이 막히는 느낌과 함께 가위에 눌렸습니다. 온몸은 움직이지 않았지만 의식은 또렷했습니다. 그러다 문득 침대와 벽 사이 구석에서 무언가의 시선이 느껴졌습니다. 숨이 턱 막히는 긴장감 속에서 어렵게 고개를 돌려봤지만 눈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분명 그 자리에 누군가, 아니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그 순간 차가운 감각이 손목에 닿았습니다. 보이지 않는 손이 저를 붙잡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몸은 움직이지 않는데 손목에 가해지는 압박감은 점점 강해지더니 갑자기 저를 침대에서 억지로 일으키려 했습니다. 심장이 미친 듯 뛰었고 저는 간절히 몸을 움직이려 애썼습니다. 온몸을 비틀며 발버둥 쳤을 때 겨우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침대 옆 창문으로 새벽빛이 희미하게 들어왔지만 그 순간에도 무언가가 방 안에 남아있는 듯한 소름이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군 생활은 녹록치 않았습니다. 그렇게 첫날 밤에 일을 애써 잊고 넘어갔습니다. 그러나 그 다음 밤도 또 그 다음 밤도 매일 밤 같은 일이 반복되었습니다. 이제는 단순히 가위에 눌리는 수준을 넘어섰습니다. 손목을 잡던 보이지 않는 힘은 저를 침대에서 끌어내리려 했고 저항할수록 더욱 강해졌습니다. 심지어 눈을 뜨면 몸이 이상하게 꼬인 자세로 침대 위에 있거나 천장을 향해 손을 뻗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곤 했습니다. 일주일간 이런 일이 반복되며 저는 점점 지쳐갔습니다. 피로감은 극에 달했고 악몽은 제 정신을 갉아먹었습니다. 결국 다른 숙소의 가장 친한 선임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처음엔 비웃던 선임도 제 간절한 부탁에 마지못해 그날 밤 저와 함께 방에서 자게 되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침대에서, 선임은 바닥에서 잠을 청했습니다. 그리고 정말로 오랜만에 개운한 아침을 맞이했습니다. 어쩌면 선임의 존재가 이 상황을 해결해줬나 싶어 안심하며 출근 준비를 했습니다. 하지만 출근 후 선임이 생활관에서 자고 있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왜 내 방에서 안 자고 여기에 있었습니까? 라는 질문에 선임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습니다. 선임은 저와 똑같은 경험을 했다고 했습니다.
누군가가 그의 손목을 붙잡고 침대에서 끌어내리려 했다는 겁니다. 그는 새벽 4시가 되어서야 견디다 못해 방을 뛰쳐나왔고 결국 생활관으로 도망쳐 잠을 청했다고 말했습니다. 선임이 떠난 후에도 저는 그 방에서 버티기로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상황은 점점 더 악화되었습니다. 어느 날 밤 투명한 형체를 한 무언가가 눈앞에 나타났습니다. 이번에는 형체가 선명했습니다. 마치 사람처럼 보이지만 생기가 없는 텅 빈 눈과 기괴하게 비틀린 자세는 인간과는 달랐습니다. 그 형체는 저를 침대에서 끌어내더니 발코니 쪽으로 끌고 갔습니다. 저는 발코니 문 앞에서 필사적으로 저항했지만 그 힘은 너무도 강했습니다. 이제 이대로라면 발코니 문을 넘어 떨어질 것 같은 절박한 순간 저는 있는 힘껏 그 형체의 손을 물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하지만 제 눈앞에 보이는 광경은 더 끔찍했습니다. 저는 침대에서 서서 발코니 문을 향해 두 손을 뻗고 있었습니다. 등 뒤로는 식은 땀이 흘렀고 손끝까지 소름이 돋아 있었습니다. 그 일이 있고 난 후 악몽은 멈췄습니다. 하지만 옆방에 있던 선임은 돌연 다른 숙소로 이사갔습니다. 이유를 물으니 그 역시 다른 끔찍한 현상을 겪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알게 된 사실은 더욱 소름 끼쳤습니다. 그 독신 숙소의 다른 방에서도 유사한 일이 반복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대체 왜 이 숙소에서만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폐허도 아닌 사람이 바글거리는 곳에서 말입니다. 지금까지도 그 숙소는 여전히 사용되고 있지만 그 안에 무엇이 남아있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혹시 당신이 그곳에 가게 된다면 조심하십시오. 그곳은 누군가의 공간이 아니라 무엇인가의 차지일지도 모릅니다.